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마법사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9시 55분인데 깜빡하고 떼타지 보상 안 받았는데 한번 받아볼게요. 밖에 지금 폭죽놀이 하고 있어가지고 소리가 좀 시끄러워요. <gasps> 아, 천지창조 항아리! 획득 등급 무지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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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롱 2000 크리스탈. 헐. 코인 10백 천만 10만 70만? 럭키 다이스 닌자 악마 브레인 스페이스 미니볼 회전시계 심판 탐험가 아프리카 샌드백 Be my lolly lollipop pop 부활의 붉은 알. 이거 좋아. 이제 레전더리는 와우. 세 개만 더 있으면 월든. 어? 제발 레몬전지 나와라. 레몬전지, 레몬전지, 제발 제발 나와라. 자, 이제 레몬전지 제발 나와주세요. 레몬전지님 제발 나와주세요. 레몬전지 간드님. 드디어 레몬전지가 나왔다. 내가 레몬전지 때문에 몇천 크리스탈 있었다. 펜 나오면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막 써야겠다. 빰빰 빠라바라빰빰빰. 한번 이렇게 된 기분으로 훈련 해볼게요. 짜자잔 짜잔. 응? 뭐야, 큐브가 없네? 큐브 마법사탕 재료인 줄 알았는데. 일단 제가 스킨을 샀습니다. 1280개 모아서. <laughs> 뱃. 제발. 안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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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저 지금 눈 감고 있거든요. 과연 누가 어떻게 될지. 제발 제발. <gasps> 됐다! 레몬 전지 레몬 전지 지 지 지 지 레몬 전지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 이미 난 내 자제력을 벗어났어. 중2병?
아, 스킨이 이런 곳에서도 적용되는구나. 몰랐네. 헛, 덧, 헛. 헛. 냠냠, 냠냠냠냠냠. 파이어! 좋았어. 냠, 냠, 냠. 보너스 타임! 보너스 타임까지 왔고. 빨리 다 먹어. 나 빨리 다 먹어. 빨리, 빨리 다 먹어. 냠. 부스터! 어, 뭐야. 헛! 제발. 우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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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헛. 안 돼, 생명물약 못 먹었다. 그래, 여기 생명물약 하나 있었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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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가자! 좋았어. 골드 1등급. 오! 고급 축복 티켓. 와, 이거 엄청나게 좋은 거 많이 주네요. 이거는 그 떼달수 다시하기 티켓. 구멍구출권도 주고. 와, 진짜 이렇게 받아보는 게 진짜 얼마만이지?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럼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그럼 아, 잠깐만요. 다시 엔딩 찍을게요. 제 누나하고 같이 엔딩을 찍으려고 했는데 멋지게. 근데 엔딩을 같이 안 찍겠다네요, 누나가. 그러니까 혼자 찍게. 그냥 혼자 찍죠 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고, 그럼 빠이빠이, 안녕.